안녕하세요. 판타지 장르 문학 웹소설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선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다섯 번째 영상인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같이 판타지 소설 창작하는 것 중에서 이제 창작을 하고 하면서 좀 이제 주의해야 할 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일종의 설정 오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판타지 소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세계관을 만들거나 혹은 이제 우리가 저희 캐릭터를 만들거나 할 때 사실 서사를 구성하거나 구조를 하는 거는 엄밀히 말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게 나중에 가다 보면은 좀 오류, 이제 보통 우리 컴퓨터 프로그래밍 할 때도 버그가 나오잖아요. 이런 것처럼 쓰다 보면은 진짜 이런 버그가 나는 것처럼 오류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설정 오류에 관한 부분에 대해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특히나 이제 장르 문학을 하시는 분이든 이제 웹소설 하시는 분이든 이게 책이 나오거나 이제 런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게 댓글이 달리거나 혹은 독자들에게 뭔가 이제 피드백을 받을 때가 있는데, 제일 많이 피드백을 받는 부분이 오타 플러스 설정 오류예요. 이제 오타는 사실 이제 뭐 작가보다는 출판사가 교정품을 봐주는 거니까 조금 타격이 덜한데, 설정 오류 같은 부분은 확실히 창작자, 작가의 어떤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타격이 커요. 그래서 어쨌든 설정 오류가 생기게 되면은 독자들에게 대한 어떤 신뢰감이 깨진다고 할까? 일단은 딱 몰입이 깨져버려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제가 한번 좀 짚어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자, 설정 오류는 보통 두 가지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캐릭터 설정이랑 세계관 설정 두 가지에서 나와요. 자, 캐릭터 설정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러냐면은 캐릭터 설정의 가장 큰 오류는 바로 일관성, 일관성. 자, 이게 되게 어려운 것 중 하나인데, 우리가 캐릭터를 만들 때 보통 주인공의 비중이 가장 크기 때문에 주인공의 캐릭터 설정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이 캐릭터 주인공 설정을 할 때 이게 내가 창작자지만은 이게 되게 좀 이상한 말이긴 한데, 내가 그 주인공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해요. 창작자라고 해가지고 막 이제 처음 글 쓰시는 분들은 내가 창작자고 하니까는 내가 이 소설에서 모든 걸 다 알 거라 생각하는데, 나도 이제 이걸 쓰다가 보면은 이제 조금 지나면 까먹고, 그 다음 주인공 이름도 까먹을 때도 있고, 주인공이 뭐 했나 까먹어가지고 다시 앞에 돌아와서 보고 하고 그래야 돼요. 이게 모든 걸 다 기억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계속 쓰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캐릭터 설정에 오류가 생겨요. 그럼 주인공이 얘가 뭐 했더라? 하고서 완전히 다른 얘기 해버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되게 독자들이 보면서, 독자들은 왜냐면 우리는 쓸 때 예를 들어 그 웹소설 같은 거 길게 쓰다 보면은 한 500화 쓰는데, 500화에서 내가 50화 썼던 거를 이제 한 250화쯤 가면은 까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보시는 분들은 하루나 이틀 몰아가 쭉 보니까는 이게 눈에 다 보이는 거예요. 방금 전에 본 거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설정이 굉장히 잘 보여요. 근데 우리는 쓰다 보면은 이랬던 것 같은데 하고 하다가 이제 설정으로 나는 거죠. 자, 이런 부분을 피하기 위해서는 설정집을 잘 만들어 줘요. 설정집을 정확히 만들어 놔야지 나중에 이런 오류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제 그런 설정집들을 꼼꼼히 안 만들었다가 나중에 되게 설정 오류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좀 일일이 다시 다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게 시간이 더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주의하면 제일 좋고, 자, 특히나 이제 장르 문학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도 좀 짧아가지고 덜한데, 웹소설 같은 경우에는 진짜 길어요. 내용 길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실수가 나오는데, 자, 이런 부분들을 좀 주의해야 됩니다. 특히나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은, 이건 웹소설이나 장르 문학 다 합쳐가지고 말씀드리면은, 이제 캐릭터 설정의 오류 중에서 가장 주의할 부분이 히스토리예요. 히스토리. 히스토리가 뭐냐면은 우리가 흔히 스토리라고 하는 점은 딱 시작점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 이야기 시작, 이 스토리고, 시작 이전이 히스토리인데, 이 히스토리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 주인공이나 캐릭터들의 어떻게 보면은 스토리 이전의 내용을 다루는 거잖아요. 그럼 그 주인공이나 캐릭터의 역사 부분인데, 이 역사 부분이 캐릭터를 설정하거나 캐릭터의 성격을 구성하는 일종의 과거의 역사가 되면서 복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과거에 어떤 것을 했는지, 얘가 무엇을 했는지에 대한 것에 맞춰가지고 주인공이 어떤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뭔가 선택을 할 때, 과거에 이렇게 이렇게 자랐던 저기 뭐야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런 설정이 있던 캐릭터이기 때문에 얘는 여기서 이런 선택을 할 거야 라는 식으로 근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히스토리를 잘 짜는 게 중요한데, 히스토리를 짜도 이 주인공이 스토리로 이어져가는 과정 내에서 흔들릴 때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일관성이 흐트러지는 거거든요. 자, 내가 맨 처음에 이 캐릭터를 굉장히 단호하고 막 얘가 거침이 없게 만들었어. 히스토리 다 그렇게 돼 있어. 얘는 뭐 막 되게 거칠게 자라는 애여가지고. 근데 얘가 갑자기 뜬금없이 느닷없이 막 연민과 동정심을 막 발휘해가지고 그래서 안 될 상황이 막 그래버려. 이러면은 독자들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 캐릭터는 그런 캐릭터가 아닌데 왜 우리 캐릭터가 갑자기 바뀌었죠? 이러면서, 왜냐면 독자들은 주인공에게 자기의 어떤 감정을 이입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기 몰입감이 세면 셀수록 이 캐릭터가 날 동일시 여긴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동일시 여긴 캐릭터는 전혀 그게 아닌데 얘가 지금 갑자기 바뀌어버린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뭐랄까 이 소설을 보기 싫어집니다. 스토리에 대해서 정이 떨어지는 거예요. 자, 이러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작가지만은 작가 창작자라도 내 캐릭터가 내 만든 캐릭터의 일관성을 꾸준히 유지해서 어떻게 선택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돼요. 이 고민이 적어지게 되면은 독자들이 귀신같이 알아챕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작가가 캐릭터에 대한 분석이 너무 덜 된 것 같다. 내가 만들었지만은 창작자가 만들었지만은 그럴 수가 있어요. 오히려 독자들이 나보다 더 이 캐릭터는 이해도 높을 때가 있어. 자, 이럴 때는 주의를 하시고, 내가 중간을 넘어갔을 때 캐릭터가 초반과 얼마나 달라졌는가, 혹은 이게 처음 중간 끝으로 가는 과정에서 캐릭터가 성장하는 건 좋지만은 성장한다 해가지고 캐릭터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일관성 얼마나 유지하고 있는지를 보면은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이제 캐릭터가 왜 이렇게 흔들리는가에 대한 제가 굉장히 깊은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저의 창작을 이제 수업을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은 지망생분들이 어려워하시길래 왜 그럴까 라고 이제 고민했었는데, 자, 이거는 뭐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의견인 거예요. 제 의견인데, 사람들이 이제 캐릭터를 만들 때 좀 압박을 받는 것처럼 입체적인 캐릭터, 복합적인 캐릭터에 대한 일종의 강박관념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도 옛날에 이제 이런 뭐 문창과 졸업생은 아니지만은 이런 이제 문학 관련된 수업을 듣거나 혹은 이런 아카데미에 갔을 때 되게 강조하는 것 중 하나가 캐릭터는 전형적이면 안 돼, 복합적이어야 돼 라는 식으로 먼저 강조를 하세요. 그래서 마치 전형적인 캐릭터를 쓰면은 막 대역죄인이 된 것 같은 느낌으로 막 몰아붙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조금 이제 처음 글을 쓰시는 분들은 좀 덜한데, 약간 이제 글을 많이 배우셨거나 혹은 이제 약간 이제 장르 문학 쪽으로 이제 좀 전환되시거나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캐릭터를 전형적으로 만드는 거에 대한 일종의 거부감이랄까? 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캐릭터를 굉장히 복합적이고 입체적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 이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입체적이고 복합적인 캐릭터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내적 갈등이 심한 캐릭터들이에요. 왜냐면은 이 캐릭터들은 일종의 외적으로 사건이 일어나는 것도 일어나는 거지만은 그 내부적으로 뭔가 심경의 변화가 크거나 그 안에서 이제 뭔가가 있어야지 성장할 수 있는 캐릭터들의 인물이기 때문에 이런 성장 갈등 구조는 엄밀히 말하면은 이제 영상물에 좀 많이 있어요. 왜냐면 영상물이라는 거는 되게 연출된 화면과 함께 보기 때문에 좀 이런 복잡을 해도 사람들이 지루해하지 않고 되게 뭐랄까 재밌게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조금 뭔가 웹소설적 표현으로는 고구마라고 하는데 답답해. 막 저 캐릭터들이 지금 내적으로 뭐 갈등이 막 일어나가지고 막 냉전이 일어나고 막 지금 뭐 서사가 전개가 안 돼. 그래도 어떤 연출적인 화면으로 이거를 전개해 나가면은 지루하지 않게 넘어갈 수 있어요. 소설에서는 사실 그런 부분들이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소설이라는 거는 일종의 영상 매체처럼 화려한 연출이나 어떤 감정적 연출이 어렵단 말이에요. 모든 거를 다 작가의 텍스트로만 해결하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을 가져갈 때는 좀 더 영상적인 부분보다는 빠르고 단선적인 전개를 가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장르 문학보다 웹소설의 경우에. 그래서 웹소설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도 좀 전형적인 캐릭터에서 조금의 개성을 넣은 정도, 그리고 플롯 같은 경우에도 단선적인 플롯으로 쭉 가서 좀 뭐랄까 좀 시원시원하게 전개하는 것이 좋지, 그 안에서 막 주인공이 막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2화 3화를 막 고민하고 있다 이러면 독자들이 굉장히 싫어하겠죠. 뭐 그들이 바라는 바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보통 판타지 성장 서사를 다루는 스토리를 쓴다고 한다면은 그런 영웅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에 대해 고민해야지, 영웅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너무 그 내적인 갈등이 심해지거나 길어지면은 독자들이 좀 지루해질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옛날에 대여점 시절에는 좀 덜했어요. 옛날에 우리 저기 무협지를 많이 보는 세대, 우리 아버지 세대 같은 경우에 내용들 보면은 진짜 엄청 답답해요. 내용들이 막 주인공이 막 계속 막 한 권 내내 고민하고 그래요. 근데 요즘에는 그러면은 독자들이 좀 답답해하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더 스피디하게 빨리 가는 편이 좋고, 이미 이제 주인공이 좀 내적으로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앞으로 나가는 것을 더 좋아한다 하는 부분들을 좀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조금 오류가 덜해요. 자, 근데 우리가 복합적 입체적 캐릭터의 욕심을 부리다가 캐릭터의 성격이 완전히 변해버렸어. 이러면은 사실은 더 오류 나기 쉬운 거예요. 이러면은 내가 앞에서는 굉장히 단호하게 만들었다가 얘가 한번 내적 갈등을 한번 겪고 멘탈이 깨졌다고 얘를 막 내성적 캐릭터를 만들어버린다. 이러면은 캐릭터 일관성이 쭉 끝나는 거거든요. 이러면은 사실은 독자들이 굉장히 어려워하고 힘들어지고 나중에 막 예를 들어가지고 좀 짧은 단행본 소설인데 얘가 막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려면 또 그 시간이 걸리잖아요. 이러면은 자꾸 내용이 길어지거나 혹은 결말 부분이 좀 짧아지면서 너무 급 끝나거나 급 전개되거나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쓸 때 좀 조심해야 된다는 부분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제 세계관 설정에 대한 부분인데 세계관 설정은 사실 별게 없어요. 세계관 설정은 너무 복잡해서 너무 복잡하면은 아까도 말했지만은 그냥 다 죽이 끝나게 돼요. 자, 네이버 웹툰에서 유명한 소설이었죠. 노블레스. 자, 나중에 노블레스 네이버 쳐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욕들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해피엔딩이 아닌 핵피엔딩이라고 해가지고 이 노블레스 설정이랑 캐릭터 설정이 복잡해지면서 결말이 어떻게 끝나냐면 핵 맞고 다 죽어요. 핵 맞고 주인공 죽고 끝나는데 이게 설정상 오류가 돼요. 왜냐면은 뭐 물론 작가님은 이거를 이제 원래 정해진 수순이었다, 뭐 정해진 결말다라고 하지만은 독자들이 난리를 치는 것 자체가 납득이 안 가는 소리잖아요. 일단은 작가 그렇게 썼다 하더라도 독자들이 납득이 안 가면은 그거는 잘못된 설정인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인공이 너무 세서 막 엄청 세가지고 핵이나 미사일 같은 것도 한 손으로 맞고 그랬던 캐릭터인데 갑자기 마지막에 핵 맞고 죽었다고 하면 누가 납득을 하겠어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런 것처럼 세계관 설정에 대한 우리가 일종의 파워 밸런스라거든요. 특히나 판타지 소설 같은 경우에는 이 파워 밸런스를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한데 내가 설정한 캐릭터, 이 세계관 내 캐릭터가 몇 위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가, 이거를 서로 이제 순위를 매겨가지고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웹소설 쪽에서는 굉장히 필수적으로 좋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주인공이 이 세계관 내에서 몇 등 정도 하는 힘을 가지고 있냐, 이게 파워 밸런스 맞추는 건데 이게 너무 파워 밸런스의 인플레이션이 심해지게 되면은 작가가 감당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세계관의 최강자를 설정했는데 얘 말고 또 다른 강자를 만들어요. 그러면은 얘보다 더 센 애를 만들려면은 설정이 어려워지잖아요. 이러면은 어떻게 되냐? 오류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수습이 안 되면은 아 그냥 다 죽여야겠다 이러고 끝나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독자들이 너무너무 실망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되고 제일 좋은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 내의 설정이나 파워들을 좀 일정에 맞출 필요가 있어요. 우리 무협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뭐 몇 갑자의 내공을 가지고 있다, 혹은 뭐 고수다, 일류 고수다, 절정 고수다, 최절정 고수다, 뭐 화경이다, 현경이다 이런 식으로 등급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판타지도 있어요. 이런 게 웹소설 쪽이긴 하지만은 그래서 뭐 소드 마스터다, 그랜드 마스터다 이런 식으로 등급을 나눠준 이유가 뭐냐면은 이 파워 밸런스의 어떤 기준을 맞추기 위함이에요. 물론 작품마다 다른 작품들의 세계관마다 다르겠지만은 적어도 내가 만드는 세계 안에 파워는 어떤 식으로 밸런스가 맞는지를 명확하게 정해주고 그 정해진 지표에 따라 가지고 주인공이 성장을 해야지 독자들도 혼란스럽지 않고, 아 그래 얘가 원래 지금 한 1, 6 고수 정도 됐으니까는 얘랑 싸워도 좀 간당간당 이길 수 있겠구나, 혹은 여기서 조금 뭘 더 하면은 절정고수까지는 갈 수 있겠는데, 이런 식의 어떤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없이 그냥 막 해버리면은 나중에 작가도 헷갈려요. 작가도 얘가 어느 정도 셌더라? 얘 세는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래버리면은 나중에 혼란스러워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핵 맞고 다 죽는 식으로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장르 문학으로서의 판타지소설의 주의점은 이제 독특한 설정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독특한 설정들을 만들다 보면은 설정과 설정이 그 내부 충돌할 때가 있어요. 내부 충돌하는 부분들을 내가 작가가 쓸 때 잘 몰라요. 잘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쓰다 보면은 이제 저기 뭐야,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왜 뭐가 문제지? 잘 모르니까는 편집장님이나 혹은 편집자 분들에게 좀 보거나 아니면은 다른 이제 내 주변에 이런 것들 좀 좋아하는 독자가 있으면은 좀 미리 한번 읽혀보고 어때? 라고 물어보면은 훨씬 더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주변에 없으시면은 뭐 어쩔 수 없지만은 제일 좋은 건 사실 작가가 쓰고서 한 일주일이라도 좀 두고 보면 더 좋아요. 왜냐면은 계속 보면은 절대 안 보여요. 그래서 좀 시간을 두고서 좀 여러 번 좀 묵혀두고 보는 게 제일 좋다 하는 부분이 있고요. 장르 문학하고 좀 이제 다른 점이 웹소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세계관 자체가 엄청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정해진 클래식에 따라 가지고 가긴 하지만은 그래도 그 안에서 내가 독창적으로 만든 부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 내에서 파워 밸런스에 대한 부분들이 잘 맞떨어지는지 이 부분을 좀 주의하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 특히나 이제 웹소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강조하지만은 분량이 너무 길어요. 웹소설 같은 경우에 진짜 판타지 소설은 일단 기본 200화 깔고 가기 때문에 진짜 300화, 500화, 1000화 가는 것도 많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진짜 창작 감당이 어렵기 때문에 설정들을 정확하게 좀 내가 중요하다 하는 것들은 적어두거나 정리해두거나 하면서 가져가는 게 제일 좋고, 정말 이거는 독자와의 어떤 신뢰성 문제예요. 독자들에게 신뢰성 주기 위해서 이거를 잘 가져가면 좋습니다. 그래서 책에는 제가 이제 잘못 설정 오류 때문에 어떻게 신뢰감 이런지 써져 있는데, 네, 뼈아픈 기억으로 이런 또 경험을 얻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기를 바라면서 네, 설정 오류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같이 세계관 얘기까지, 아, 세계관 얘기가 아니죠. 지금 같이 한번 설정 오류에 대한 얘기도 해봤는데, 설정 오류는 엄밀히 말하면은 완벽하게 다 없애기가 쉽지 않아요. 이제 버그 같은 거기 때문에 프로그래머들도 버그가 아예 없으면은 당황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작가들도 설정 오류가 아예 없으면은 좀 뭔가 이상한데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정 오류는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지만은 최소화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최소화하면서 내가 독자님들에게 더 재밌고 흥미롭고 이제 뭔가 체계적인 이야기를 전달해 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서사 그리고 플롯 그리고 이런 세계관들을 구성해서 대적자와 주인공의 어떤 대결 구도를 스토리로 풀어내면 더 좀 쉽고 재밌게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판타지 소설을 쓰는 것 자체가 사실은 쉽다면 쉽고 어렵다 어려워요. 왜냐면 판타지 자체가 되게 대중적인 컨텐츠이기 때문에 되게 나도 되게 많이 봤으니까 잘 쓸 수 있겠지라고 생각한다면은 그렇게 쓰면 되는데, 정작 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보는 거기 때문에 좀 쓰기 어렵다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했던 영상들이 막 엄청나게 많은 비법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었지만은 적어도 판타지를 쓰시기 전에 한 번 정도는 좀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창작에 도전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뭔가 좀 처음 창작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드리고 싶은 말이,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시도해보시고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바꾸지 마세요. 웹소설 쓰시는 분들은 리메이크라고 하는데 자꾸 썼다 바꿨다 썼다 바꿨다 하거나 프롤로그만 썼다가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면은 별로 안 좋아요. 적어도 웹소설은 25화까지, 장르 문학 같은 경우에는 한 챕터 혹은 이제 반절까지는 써봐야지 내가 어떤 소설을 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들을 좀 주의하시면서 한번 좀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쓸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뭐랄까 글쓰기 근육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 키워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